회사 상사가 집에서 얼어 죽었습니다. 오십 대 건장한 남성이 추위로 인한 심장마비로요. 그때 깨달았어요. 다음은 제 차례일 수도 있다고. 집안 온도 삼 도. 이불 세 개 덮고 자는 게 일상. 전기세 삼십오만 원 때문에 난방은 꿈도 못 꿔요. 일본 수도 도쿄에서 벌어지는 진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유튜브에서 본 한국 영상이 충격이었어요. 월세 오십만 원에 난방비 오만 원? 맨발로 바닥을 걸어 다닌다고? 거짓말 같았죠. 하지만 저는 도박을 걸었습니다. 목숨을 걸고 한국행을 택했어요. 가족과 절연하고 전 재산을 걸고서 말이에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정말 한국은 천국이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지옥이었을까요? 스물다섯 살 일본 여성의 목숨을 건 선택과 그 끝에서 발견한 충격적인 진실. 지금 당장 확인해 보시죠. 그 전에 일 초면 충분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따뜻한 이야기의 울림을 함께 만들어주세요. 저는 하나 미야모토입니다. 도쿄에서 태어나 이십오 년을 살았어요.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이 나라에서 살아가는 게 점점 힘들어지고 있었죠. 매일 아침이 두려웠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면 집안 온도가 삼 도였습니다. 겨울철 전기세가 한 달에 삼십오만 원이나 나와서 난방을 틀 수가 없었거든요. 이불을 세 개나 덮고 자는 게 일상이었죠. 샤워할 때도 물이 너무 차가워서 숨이 막힐 지경이었어요. 아침에 세수하려고 화장실에 가면 입김이 하얗게 나올 정도였습니다. 집안에서도 패딩을 입고 살아야 했어요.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회사 상사가 출근하지 않아서 경찰이 출동했는데 집에서 추위로 인한 심장마비로 돌아가신 거예요. 오십 대 중반의 건장한 분이었는데 말이죠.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일본에서는 매년 이만 명이 집에서 추위로 목숨을 잃는다는 뉴스가 남의 일이 아니구나. 언제 제 차례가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점심시간에 편의점에 가면 도시락을 데우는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집에서 요리하면 가스비가 너무 비싸니까요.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루 종일 차가운 도시락만 먹으며 살았죠. 회사 화장실도 춥고 사무실도 난방비 절약한다고 춥고 어디에도 따뜻한 곳이 없었어요. 점심 먹을 때도 입김이 나올 정도였으니까요. 동료들과 대화해봐도 모두 똑같았습니다. 난방비 때문에 추위를 참고 살거나 전기장판 하나로 겨울을 버티거나 어떤 동료는 아예 사우나에 가서 몸을 데우고 온다고 하더라고요. 또 다른 동료는 도서관에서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낸다고 했어요. 집이 너무 춥다면서요. 이게 정상적인 삶인가 싶었어요. 선진국이라는 일본에서 난방도 제대로 못하고 살다니. 퇴근 후 집으로 돌아오는 길, 지하철 안도 춥고 집도 춥고.
어디에도 따뜻한 곳이 없었어요. 집에 들어가서 외투를 벗을 수가 없었죠. 실내에서도 패딩을 입고 살았습니다. 밤에 잠들기 전에도 온몸이 떨렸어요. 이불을 아무리 많이 덮어도 춥더라고요. 그때 생각했어요. 이대로 살다가는 저도 언젠가 추위 때문에 쓰러질 수도 있겠구나. 뭔가 변화가 필요했어요. 정말 절실하게 말이죠. 이런 삶이 정상일 리 없잖아요. 그러던 어느 날 유튜브에서 우연히 본 영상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서울에 사는 한국 직장인이 올린 영상이었는데 월세 오십만 원 원룸에서 겨울 난방비가 오만 원이라는 거예요. 처음엔 믿을 수 없었죠. 일본에서는 월세만 백이십만 원인데 난방비까지 합치면 이백만 원은 기본이거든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차이였어요. 영상 속 그 사람은 맨발로 바닥을 걸어 다니고 있었어요. 겨울인데 말이에요. 댓글을 보니 한국은 온돌이라는 바닥 난방 시스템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바닥이 따뜻하다니 상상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이십오 년 동안 차가운 바닥에서만 살았거든요. 바닥에 발을 댈 때마다 온몸이 움츠러들었는데요. 더 충격적인 건 한국 회사 이야기였어요. 야근 수당도 주고 식비 지원에 기숙사까지 제공한다는 거예요. 일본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죠. 저희 회사는 야근해도 수당은커녕 전기세 아끼라고 에어컨도 못 틀게 하는데 말이에요. 여름에는 더위로 죽겠고 겨울에는 추위로 죽겠고 정말 지옥 같았어요. 친구에게 화상통화로 한국 원룸을 보여달라고 했어요. 정말 바닥이 따뜻해 보였거든요. 친구가 맨발로 바닥에 앉아서 여기 진짜 따뜻해라고 하는 모습을 보고 눈물이 났습니다. 언제부터 따뜻한 바닥이 그렇게 부러운 것이 되었을까요? 그 친구는 심지어 반팔을 입고 있었어요. 겨울인데도 말이죠. 회사 휴게실에서 한국 뉴스를 봤는데 청년을 위한 공공임대 주택을 만든다는 내용이었어요. 정부에서 젊은이들을 위해 집을 지어준다니. 일본에서는 지진 보험료도 감당하기 힘들어서 대부분 가입하지 못하는데 말이에요. 정부는 젊은이들 도와주기는커녕 세금만 더 거두려고 하고 정말 대조적이었어요. 인터넷에서 더 찾아보니 한국은 겨울에도 양말 안 신고 지내는 나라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정말 문화 충격이었어요. 저는 집에서도 양말에 슬리퍼까지 신고 다니는데 말이죠. 한국 사람들은 집에서 맨발로 다닌다는 거예요. 상상만 해도 부러웠어요. 또 다른 영상에서는 한국 지하철이 얼마나 따뜻한지 보여주더라고요. 사람들이 지하철에서 외투를 벗고 다니는 모습이 정말 신기했어요. 그날 밤 이불 속에서 떨면서 생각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살다가 죽을 건가? 아니면 용기를 내서 새로운 곳으로 가볼 건가? 한국이라는 나라가 점점 더 매력적으로 보였어요. 정말 절실했거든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어요. 다음 날부터 바로 행동에 옮겼습니다. 퇴근 후 한국어 학원에 등록했어요. 학원비를 마련하기 위해 주말에는 편의점에서 알바도 시작했죠. 하루 십팔 시간씩 일하는 게 힘들었지만 목표가 있으니까 견딜만 했어요. 추위 속에서 죽어가는 것보다는 나았거든요. 희망이 있다는 게 이렇게 큰 힘이 되는 줄 몰랐어요. 회사 사람들은 제가 미쳤다고 했습니다. 한국어를 왜 배워? 일본어도 제대로 못하면서. 이런 식이었죠. 하지만 저는 확신했어요. 그냥 여기 있으면 저도 언젠가 추위로 쓰러질 수 있다는 위기감이 있었거든요. 상사가 돌아가신 모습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그분의 마지막 모습을 생각하면 정말 무서웠어요. 한국어 공부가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발음도 어렵고 문법도 복잡하고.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죠. 매일 새벽 오 시에 일어나서 한국 드라마를 보며 발음 연습했어요. 지하철에서도 한국어 단어장을 들고 다녔고요. 춥긴 했지만 희망이 있으니까 참을 수 있었습니다. 한국어를 한마디 배울 때마다 한국에 한 발짝 가까워지는 기분이었어요. 한국어 실력이 늘면서 자신감도 생겼어요. 한국 뉴스도 조금씩 이해할 수 있게 되고 한국 음식 이름도 외우게 되고 김치찌개, 된장찌개, 불고기 이런 단어들이 저에게는 희망의 언어였죠. 한국 음식 영상을 보면서 침을 삼켰어요. 따뜻한 음식을 따뜻한 곳에서 먹는다는 게 얼마나 부러웠는지 몰라요. 학원에서 만난 다른 수강생들도 비슷한 처지였어요. 모두 일본의 현실에 지쳐서 해외로 나가려는 사람들이었죠. 서로 격려하면서 공부했어요. 우리 꼭 성공하자면서요. 그런 동료들이 있어서 더 힘이 났어요. 드디어 첫 면접 기회가 왔습니다. 서울의 한 회사에서 화상 면접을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긴장해서 한국어가 제대로 나오지 않았어요. 중간에 울기까지 했죠. 면접관이 괜찮다, 천천히 말해도 된다고 위로해줬는데도 말이에요. 그 따뜻한 말투에 또 눈물이 났어요. 일본 면접관들과는 정말 달랐거든요. 결과는 불합격이었습니다. 그날 밤 정말 많이 울었어요. 이렇게 실패하면 어쩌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다음 날 아침 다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한 번의 실패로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포기하면 다시 추운 현실로 돌아가야 하니까요. 절대 그럴 수는 없었어요. 그런데 뜻밖의 기회가 왔어요. 회사 엘리베이터가 고장나서 갇혔는데 저만 침착하게 일본어로 안내를 했거든요. 그 모습을 본 임원이 명함을 주면서 혹시 해외 업무에 관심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이게 바로 두 번째 기회였죠. 정말 예상치 못한 기회였어요. 두 번째 기회를 잡았다고 해서 모든 게 순조로웠던 건 아니에요. 일본 정부가 해외 이주하는 청년이 늘어나자 위기감을 느끼고 비자 발급을 까다롭게 만들었거든요. 젊은이들이 일본을 떠나는 게 그렇게 싫었나 봐요. 정말 답답한 나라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매일 열 시간씩 컴퓨터 앞에 앉아서 새로 고침 버튼을 눌렀습니다. 비자 신청 사이트에 접속하려고 말이에요. 경쟁이 너무 치열해서 몇 초 늦으면 마감되어 버렸어요. 정말 전쟁 같았죠. 손가락이 얼어서 마우스 클릭도 제대로 안 될 때가 많았어요. 집이 너무 추워서 손가락 감각이 없었거든요. 더 큰 문제는 돈이었어요. 엔화 가치가 계속 떨어져서 통장에 있던 돈이 반토막이 났거든요. 한국으로 송금하려니 수수료도 엄청났고요. 은행에 가서 사정을 말했더니 직원이 딸이 생각나서 도와드릴게요라고 하면서 수수료를 깎아줬어요. 그때 정말 고마웠죠. 일본에도 따뜻한 사람이 있구나 싶었어요. 그 직원분 덕분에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었어요. 가족들은 여전히 반대했어요. 특히 아버지는 배신자 같은 소리 하지 마라고 화를 내셨죠. 일본이 키워준 은혜를 잊고 어딜 가려고 하냐면서요. 어머니는 말씀은 안 하셨지만 계속 눈물을 흘리셨어요. 집안 분위기가 정말 무거웠습니다. 저도 마음이 아팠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제 인생이 걸린 문제였거든요. 비자 서류를 준비하는 것도 쉽지 않았어요. 각종 증명서에 번역 공증까지. 비용도 만만치 않았죠. 하지만 한 장 한 장 준비할 때마다 한국에 한 발씩 가까워지는 기분이었어요. 서류를 정리하면서 한국에 대한 기대가 더 커졌어요. 정말 간절했거든요. 일본 친구들은 대부분 제 선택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왜 굳이 외국으로 가려고 하냐면서요. 하지만 몇몇 친구들은 비밀리에 응원해줬어요. 자기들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다면서요. 일본의 현실에 지친 젊은이들이 저뿐만이 아니었던 거죠. 출국 전날 할머니가 몰래 찾아오셨어요. 봉투를 건네시면서 이건 할머니 전 재산이다. 너는 우리 집안에서 처음으로 용기를 낸 아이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할머니는 저를 이해해 주시는 유일한 분이었어요. 할머니의 따뜻한 마음이 정말 고마웠어요. 그날 밤 캐리어를 싸면서 생각했어요. 이제 정말 떠나는구나. 무서웠지만 동시에 설렜죠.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거니까요. 드디어 따뜻한 곳으로 갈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어요. 정말 기대됐거든요. 비행기 안에서부터 차이를 느꼈어요. 한국 항공사 비행기는 난방이 정말 잘 되더라고요. 승무원들도 밝고 친절했고요. 일본 항공사는 연료비 절약 때문에 기내 온도를 낮게 유지하는데 여기는 정말 달랐어요.
기내식도 따뜻하게 나오고 담요도 두꺼웠죠. 비행기 안에서부터 한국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그 감동을 잊을 수가 없어요. 공항 전체가 따뜻했거든요. 바닥도 벽도 공기까지. 일본 공항은 항상 쌀쌀했는데 여기는 정말 달랐어요. 입국 심사 받을 때도 줄 서서 기다리는 게 춥지 않았어요. 이게 이렇게 큰 차이일 줄 몰랐죠. 공항에서부터 아, 여기는 정말 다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공항 철도를 타고 서울로 가는데 지하철 안이 이렇게 따뜻할 수가 있나 싶었어요. 게다가 와이파이까지 무료로 제공되더라고요. 좌석도 온열 기능이 있어서 앉자마자 몸이 녹는 기분이었죠. 일본 지하철에서는 겨울에 추워서 어깨를 잔뜩 움츠리고 앉았는데 말이에요. 여기서는 편안하게 앉을 수 있었어요. 서울역에 도착해서 지하철로 갈아탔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였어요. 따뜻하고 깨끗하고. 일본 지하철은 겨울에 차가운 바람이 계속 들어오는데 여기는 정말 달랐습니다. 지하철역 곳곳에 난방시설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사람들의 표정도 밝아 보였어요. 추위에 찌들어 있지 않아서 그런가 봐요. 드디어 원룸 숙소에 도착했어요. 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따뜻한 공기가 얼굴을 감쌌어요. 그리고 바닥. 정말 바닥이 따뜻했어요. 신발을 벗고 맨발로 서 있는데 눈물이 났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차가운 바닥에서만 살았는데 이렇게 따뜻한 바닥이 있다니. 정말 꿈만 같았어요. 바닥에 누워서 한참을 그냥 있었어요. 이게 꿈인가 싶을 정도였죠. 온몸으로 따뜻함을 느끼면서 아, 이래서 사람들이 한국을 부러워하는구나라고 생각했어요. 바닥에서 올라오는 온기가 온몸에 스며드는 느낌이었어요. 정말 황홀했죠. 편의점에 가서 도시락을 사왔는데 사천오백 원에 이렇게 푸짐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니. 일본 편의점 도시락은 비싸기만 하고 양도 적은데 말이에요. 그날 밤 따뜻한 바닥에서 따뜻한 음식을 먹으며 정말 행복했습니다. 이런 게 진짜 삶이구나 싶었어요. 왜 일본에서는 이런 당연한 행복조차 누릴 수 없었을까요? 샤워할 때도 감동이었어요. 화장실이 따뜻해서 옷을 벗는 게 무섭지 않았거든요. 일본에서는 화장실이 너무 추워서 샤워하기가 정말 무서웠는데 말이에요. 여기서는 편안하게 따뜻한 물로 샤워할 수 있었어요. 이런 작은 일상이 이렇게 소중할 줄 몰랐어요. 드디어 두 번째 면접 날이 왔어요. 그런데 하필 그날 일본에 지진이 나서 비행기가 지연됐거든요. 면접 시간에 늦을 것 같아서 정말 초조했죠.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는 생각뿐이었어요. 가슴이 두근두근 뛰었어요. 정말 간절했거든요. 서울거리에 비까지 내리고 있었어요. 지하철에서 내려서 면접 장소까지 뛰어갔습니다. 옷이 다 젖었지만 포기할 수 없었거든요.
이 기회를 놓치면 언제 또 올지 모르니까요. 뛰면서도 한국 거리가 일본보다 훨씬 활기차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들의 걸음걸이도 더 빨라 보였고요. 면접실에 들어갔을 때 정말 초라한 모습이었어요. 젖은 머리카락에 구겨진 옷차림. 하지만 지각은 죄송하지만 저의 열정은 누구보다 뜨겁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면접관이 미소를 지으시더라고요. 그 미소가 정말 따뜻해 보였죠. 일본 면접관들의 차가운 표정과는 정말 달랐어요. 준비한 자료는 비에 젖어서 못 썼어요. 하지만 암기한 내용을 모두 외워서 발표했습니다. 한국어가 완벽하지 않아도 제 진심만큼은 전달하고 싶었거든요. 떨리는 목소리로 한마디 한마디 정성스럽게 말했어요. 면접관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들어주시더라고요. 면접관이 왜 한국에 오고 싶냐고 물어보셨어요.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추워서 죽을 수 있어요. 하지만 한국은 바닥이 따뜻해요. 저도 따뜻한 곳에서 살고 싶어요. 정말 솔직한 마음이었죠. 더 이상 추위 속에서 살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 말을 듣고 면접관들이 서로 눈을 마주치시더라고요. 그리고 당신의 열정이 마음에 듭니다. 합격입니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순간 정말 믿을 수 없었죠. 꿈인가 싶었어요. 너무 기뻐서 눈물이 날 뻔했어요. 면접실을 나오면서 눈물이 났어요. 드디어 해냈구나. 이제 정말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구나 싶었습니다. 비에 젖은 서울거리도 이날만큼은 정말 아름다워 보였어요. 모든 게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았죠. 회사 건물을 나오면서 한국 거리를 다시 봤어요. 사람들이 활기차게 다니는 모습, 따뜻해 보이는 카페들, 밝은 네온사인들. 모든 게 희망적으로 보였어요. 이제 저도 이 도시의 일원이 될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찼어요. 그날 밤 숙소로 돌아가서 따뜻한 바닥에 앉아 있으면서 생각했어요. 정말 꿈이 현실이 되는구나. 이제 진짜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거구나. 너무 설레고 기대됐어요. 앞으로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했죠. 한국 취업이 확정되자 가족들과 큰 충돌이 있었어요. 아버지는 배신자라며 정말 화를 내셨죠. 일본을 버리고 어디로 가려고 하냐면서요. 어머니는 계속 눈물만 흘리셨고요. 집안 분위기가 최악이었습니다. 밥상에서도 아무 말이 없었어요. 정말 답답했죠. 아버지와 큰 싸움이 벌어졌어요. 너 때문에 우리 집안 체면이 다 깎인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체면보다 생존이 먼저 아니냐고 반박했죠. 그러자 아버지가 더 화를 내시면서 당장 그런 생각 버려라고 하셨어요. 정말 답답했어요. 왜 제 선택을 이해해주지 못하시는 걸까요? 결국 그날로 집을 나왔어요.
캐리어를 끌고 나오는데 지진 경보가 울리더라고요. 아이러니하게도 떠나는 날까지 일본은 저를 괴롭히는 것 같았죠. 집을 나오면서도 뒤돌아보지 않았어요. 후회하면 다시 돌아갈 것 같았거든요. 정말 마음이 아팠지만 참아야 했어요. 할머니만 저를 이해해 주셨어요. 백만 엔을 건네시면서 너는 우리 집안에서 처음으로 용기 있는 아이다. 가서 잘 살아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이 정말 큰 힘이 됐어요. 할머니의 주름진 손이 얼마나 따뜻했는지 몰라요. 할머니만이 제 마음을 알아주시는 것 같았어요. 한국에서 일을 시작한 지 한 달 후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어요. 아버지가 쓰러지셨다는 거예요. 급히 일본으로 돌아갔죠. 마음이 복잡했어요. 화가 나면서도 걱정되고, 그래도 가족이니까요. 아버지를 그냥 두고 갈 수는 없었어요. 병원에 가보니 아버지가 침대에 누워 계시는데 병실이 너무 추웠어요. 일본 병원은 난방비 절약 때문에 온도를 낮게 유지하거든요. 환자들이 더 고생하는 거죠. 아버지도 이불을 목까지 끌어올리고 계셨어요. 보기에도 춥고 불쌍했어요. 아버지께 한국병원 영상을 보여드렸어요. 따뜻하고 쾌적한 병실, 환자를 위한 시설들. 그 영상을 보시고는 한참 동안 말씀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러다가 고개를 숙이시며 미안하다. 내가 틀렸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때 정말 놀랐어요. 그때서야 알았어요. 아버지도 일본의 현실을 알고 계셨구나. 단지 인정하기 싫으셨던 거죠. 딸이 다른 나라로 떠난다는 게 자존심 상하셨던 거고요. 아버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리는 걸 보고 저도 울었어요. 이제야 서로를 이해할 수 있게 됐죠. 한국으로 돌아와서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했어요. 첫 월급이 이백팔십만 원이었는데 일본에서 받던 월급보다 훨씬 많았어요. 게다가 식비 지원에 교통비까지 나오니까 실질적인 소득은 더 컸죠. 정말 꿈만 같았어요. 이런 대우를 받을 수 있다니 믿기지 않았거든요. 가족들에게 백만 원을 송금했어요. 이제 제가 도와드릴게요라고 문자를 보냈더니 어머니가 우시면서 전화를 주셨어요. 우리 딸이 이렇게 훌륭하게 자랐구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뭉클했죠. 드디어 부모님께 효도할 수 있게 된 거예요. 회사 동료들이 정말 친절했어요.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처음부터 완벽할 순 없죠라며 이수연 팀장이 따뜻하게 격려해 주셨어요. 실수에도 혼내지 않고 오히려 다음엔 더 잘할 거예요 라고 응원해 주시더라고요. 일본 회사와는 정말 달랐어요. 이런 분위기에서 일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행복했어요. 신 회장님도 인상적이었어요. 저의 열정을 보시고 일본 시장 진출 프로젝트를 맡겨주셨거든요. 하나 씨의 경험이 필요해요라고 하시면서요. 제가 일본에서 겪은 고생이 이렇게 도움이 될 줄 몰랐죠. 정말 감사했어요. 제 경험이 회사에 도움이 된다니 뿌듯하기도 했고요.
몇 달 후에 부모님을 서울로 초청했어요. 온돌 원룸에 앉은 어머니가 정말 바닥이 따뜻하네라며 우시더라고요. 아버지도 딸이 자랑스럽다고 하시면서 제 손을 꼭 잡으셨어요. 그때 정말 모든 게 보상받는 기분이었어요. 이 순간을 위해 그 모든 고생을 했구나 싶었죠. 동료들과의 첫 회식도 잊을 수 없어요. 이수연 팀장이 하나 씨는 우리 팀의 행운이에요 라고 하시는 말을 듣고 또 눈물이 났죠. 일본에서는 상상도 못할 따뜻한 말이었거든요. 회식 자리도 따뜻한 곳에서 따뜻한 음식을 먹으니 정말 행복했어요. 이런 게 진짜 직장 생활이구나 싶었어요. 더 놀라운 건 제 블로그를 본 일본 친구들이 연락을 왔다는 거예요. 다섯 명이나 되는 친구들이 한국 취업을 준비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먼저 길을 열어준 셈이 됐죠. 이제 저는 희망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정말 뿌듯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용기 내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한국은 바닥이 따뜻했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도 따뜻했거든요. 저는 이제 한국에서 새로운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추위 속에서 죽어가던 제가 이렇게 행복해질 수 있다니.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에요. 앞으로도 더 많은 일본 친구들에게 희망을 전해주고 싶어요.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을 말이에요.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감동적인 사연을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마지막으로 일 초밖에 걸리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